아멘. 오늘은 이사야 사십팔 장 요절 말씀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사십팔 장 십 절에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니 우리 하나님 우리 인생들을 연단하였다. 특히 택하신 성도들을 연단하였다. 그런데 고난의 풀무에서 택하였노라. 고난의 풀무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택해서 연단하여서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로 어, 새롭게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깨달은 시간 되기 원합니다. 그러므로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 그것을 너무 이렇게 억울하게 생각할 일이 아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신 걸 깨닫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시리라 했으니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까이 해주시고 우리가 새롭게 되고, 아, 이제 고난의 때가 끝나면은 어, 그때보다도 어, 갑절로 어, 아니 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더 그, 어, 존귀한 행복, 존귀와 영광, 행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 고난 어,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 사람들을 건지시고 택하셔서 그 사람을 연단하시고 그 사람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이 땅에 미련한 자를 택하사 지혜로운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상에 약한 자들을 택하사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하고 멸시받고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 같으니라. 고린도전서 일 장 말씀 너무나 중요해요. 아, 그래서 우리 고난 가운데 그 처할 때 첫째는 낙심하지 말아야 되고, 둘째는 아, 고난의 원인을 한번 찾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근본적인 원인은 원죄 때문에 그런 거고, 그 이 차적인 원인은 아, 하나님을 멀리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시편 백칠 편에서도 사람이 흑암과 곤고에 앉으며 사망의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지존자의 뜻을 멸시했기 때문이다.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럴 때, 아, 내가 하나님을 멀리하니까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구나. 아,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어, 아, 그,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말씀을 그 연구하고 말씀을 실천해서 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어, 하나님 가까이 하고 어, 하나님의 온전한 자녀로 거듭날 때에 이제는 고난 대신에 천국의 대사로서의 영광스러운 삶이 펼쳐지는 것을 깨닫기 원합니다. 어, 그래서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전에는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나이다. 시편 백십구 편 말씀이죠.
어, 정말로 에, 사람이라는 게요, 조금 고난을 겪을 때 아, 정신 차려가지고 바르게 사는 일이 펼쳐지는 거 아닐까요? 어, 온실에서 계속 자라면은 예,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가끔 보면 그 재벌의 자손들 가운데 막 그 마약도 하고 막 개판이 돼버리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거 너무 그 고난을 안 겪기 때문에 그래요. 아, 눈물의 빵을 먹어보지 않은 사람은 인생을 논하지 말라 그랬는데, 아, 눈물의 빵을 먹어볼 때 아, 인생이라는 게 이렇구나 깨닫고, 아, 그 어, 하나님을 찾아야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지 예, 생각하고 어, 믿음의 길로 가는 거 아닐까요? 어, 신앙생활 하게 된 사람들 대부분 보면은 아, 고난 가운데 아, 길을 찾아 헤매면서 그 어, 마침내 에, 하나님이 살아계신 걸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임을 깨닫고, 아, 그리고 어, 어, 믿음의 삶을 살면서 그 점점점 그 고난이 사라지고 복된 삶이 펼쳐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옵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옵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옵니다. 낭패와 실망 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옵니다. 복 되신 말씀 받으려고 주께로 옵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생의 풍파 잔잔하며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옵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옵니다. 복되신 말씀 따르려고 주께로 옵니다. 아멘이죠. 고통의 멍에 가운데 있다가 낭패와 실망을 당하고, 아, 치료, 진료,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뿐이구나, 이것을 깨닫고 어, 예수님을 열심히 믿고 따르게 되는 거예요. 어, 그런데 그 사람들이 그 정말로 예수님, 그 기독교인들이라고 해서 다 예수님을 열심히 믿고 따르고 그러는 건 또 아닌 것 같더라고요. 예수님을 무시하는, <laughs> 무시하고 그냥 뭐 여전히 구약적으로 세상적으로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거 참 답답한 일인데, 그 최고의 진리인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붙잡을 때 순식간에 모든 고난은 사라지고 복된 축복된 영광의 삶이 펼쳐진 것을 깨닫게 합니다. 어, 그러므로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일수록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 붙잡아야 돼요. 예수님 누구십니까? 그는 근본 하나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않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로 사람같이 되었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아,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님, 가장 처참한 비참한 자리에 오신 예수님, 그러므로 하나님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무릎을 그 앞에 꿇게 하시고 그 이름을 주라 고백하게 하셨느니라. 아멘이죠. 이 예수님의 그 축복, 어, 진리, 그 약이 함량이 있잖아요. 그, 에, 뭐, 어? 인삼, 음? 장뇌삼, 산삼, 산삼도 뭐 십 년근, 이십 년근, 백 년근, 예? 아, 다르잖아요. 그럴 때, 에, 구약 성경은요, 인삼 정도예요. <laughs> 신약 성경에 그 복음서 말고는 대개 장뇌삼 정도예요. 예? 사복음서에 나온 예수님의 말씀이 산삼입니다. 예? 산삼. 그 산삼과 같은 예수님 말씀을 사랑하고 그 말씀에 집중하고 그 말씀대로 살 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 통해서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것이지. 왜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아멘이죠. 아, 예수님으로 인해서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어, 어, 영생의 천국의 주인공이 되고 어, 천국의 대사로서 살게 되는 놀라운 축복이 많은 거예요. 그 구약은 뭐 기껏해야 보름달, 에, 신약의 그 뭐 어, 복음서 외의 신약은 태양, 어, 복음서는 칠태양이다. <laughs> 아멘이죠. 칠태양. 할렐루야. 아, 이 놀라운 그 태양, 칠태양을 그 제쳐놓고 뭐 보름달 속에서 기어 들어가서 뭐 그 뭐, 뭘 알겠습니까? 칠태양이 떠올라야 모든 걸 알게 되는 거죠. 하여튼 그, 어, 예수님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어, 그러면 모든 것이 해결되는 거예요. 아멘이죠? 네. 가장 복된 삶이 펼쳐지는 거예요. 신령한 삶이, 천국을 앞당겨 사는 삶을 체험하기 원하는 분들은 예수님을 가까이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 에, 이사야서 사십팔 장 후반부에 그랬네요. 아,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평강, 평화, 평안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율법을 거역하기 때문이다. 그런 얘기가 쭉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심지가 견고한 사람을 주께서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신다. 아멘이죠. 어, 심지를 견고히 하고 어, 악한 일, 하나님을 서운하게 해드리고 하나님을 괴롭히는 일들은 절대 하지 말고, 아멘이죠. 어, 하나님이 성결을 좋아하시니까 어, 우리 예수님 통해서 뭐 어디까지 말씀하셨어요? 야, 너희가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으면 이미 간음했다. 눈을 빼버리라까지 않습니까? 아, 정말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 에, 성결한 일, 에, 또 전도하는 일을 하나님 가장 기뻐하세요. 아멘이죠. 온 천하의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아, 그 전도하는 일을 하나님 기뻐하시니까 하나님 기뻐하는 일은 부지런히 하고 하나님 싫어하시는 일을 하지 말고, 그러면서 최고의 축복, 최고의 평안, 최고의 영광, 최고의 존귀, 영생천국을 앞당겨 삶이 사는 삶이 우리 앞에 펼쳐진 걸 깨닫고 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아, 늘 하여튼 뭐 진리 안에 성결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고 진리가 우리를 성결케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어, 그 전도할 때, 천국의 대사로서 사명을 감당할 때 우리가 가장 성결하게 되고 가장 큰 축복, 존귀한 존귀와 영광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되는 걸 잊지 말고 어, 어떻게 하면 전도할 것인가 늘 궁리하고 실천하는 가운데 아, 하늘의 평화, 최고의 완전한 절대 평강을 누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